나는 소문. 근데 집에 나가려는 하는데 비가 오는데?
아, 더럽게.
비가 오네요? 비가 오네요. 이 점프!
아, 조용히 하라고.
나는 소문. 용의 땅을 소환할 수 있지. 용의 땅 소환! 빵! 소환 완료!
아니, 내가 상자를 몇 개씩 해가지고.
오, 용의 땅 엄청 깊대!
내 땅에?
아, 다리가 아파. 그래! 점프!
왜 안 나오는 거야?
뿡! 빵! 트램폴린에 뛰어가는 거야. 금방이니까. 오케이! 뿡! 아, 너무 예쁘다. 오케이, 여기. 이 더 쓸 수 있으면 들어가 보자. 아, 그래. 오, 강아지 너무 이쁘다. 응, 난 파우트 헌터다. 도둑질을 하면 안 된다! 여기는 그냥 점프해서 들어가기 뻥.
아, 몰라. 우리 카트 하자.
아, 점점 더, 오케이, 비 안 온다.
카트 하자.
점핑. 뚝.
카트를 하자. 아예.
왔다. 경찰 아저씨한테 혼나겠다!
내가 이거 니보다 못해.
야! 점핑, 쭉. 내 집으로 들어가야 되겠군. 야! 이 뭐야?
니 망했어. 이거 망했어. 그래. 아, 거기를 뚫어놨으니까 비가 오니까 그런 거야. 그걸 왜 뚫어놨어?
비 와서 그런 거 아닌데? 내가 뚫은 거 아니야. 그냥 얘들아, 이걸로 하면 돼. 오케이. 완료!
들어가야 물을 섞. 아, 방금 여기를 해야지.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더 나오지. 아니, 아니. 아빠가 여기를 해야지.
아니! 그럼 못 올라가잖아!
아, 그래야지 물이 삭제가 되지.
아니, 그럼 못 올라가지.
못 올라가니까 하려고 다시 하면 되잖아.
이렇게 가야지.
그래, 말했어야지.
레인보우 칼이다. 우후! 점핑! 점핑! 저기 악귀다. 자, 덤벼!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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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알았어.
죽었나? 아니네. 물로 빠뜨려준다.
아니, 보면 되잖아.
아, 뚝배기, 뚝배기.
내가 봤어. 뭐 죽었는데.
악귀가 두 개?
애들 못 죽인다. 내가 봤어, 내가.
1단계 거미부터. 뚝배기, 뚝배기.
그래, 20이야.
네. 나도 이제 레온. 뭐야? 레온이 왜 눈에서 피나? 아니, 검은 물이 있어. 다크서클 물이 뭐야 이거? 점핑! 그래, 위로 가보자. 사탕이 좀 묻기만 해. 아, 공사장으로 출발! 뻥!
야, 일단 새로운 차를 얻었다.
오, 잘 일하고 있어요. 오, 이거 제가 도와줄게요.
뭐야, 볼트 얻었어.
예뻐! 이거를 그냥 뚝배기.
줘봐. 아, 초대해봐.
됐네.
아, 네가 초대해.
자, 이거는
아, 일단 초대해봐. 차만 보여준다고.
카트에? 카트에? 아, 저녁이니까 자야지 이제. 네, 나의 강아지 왕을. 아, 잘 있나? 내 왕 강아지. 제일 센 강아지, 내가 키우는 강아지 중에 제일 세지. 일로와! 일로 와, 너? 일로와, 가야지. 아, 좀 따뜻하게 목욕 좀 해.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눈이 빨가네요. 빨가네! 참 자야지.
오케이, 악기들은 죽고 있고, 저기 나는 악기 덤벼라! 악기지, 근데. 색깔, 뚜껑. 어딨어? 촉 빨라네! 어, 용의 땅이 없어졌어. 아, 이제 나왔다, 용의 땅. 우와, 떨어진다! 팡! 수영 좀 해볼까? 점핑! 어, 숨 막혀! 숨 막혀!
나 봐봐.
그리고 소문은 쓰러졌다.
가다가 그냥 여기.